해서요. 먼저 다시마 한 입 넣고 끓였어요. 간장에다가. 그리고 그리고 가자미를 간장, 고추장. 옷이 지저분한데 <laughs> 옷이 제 옷이 좀 지저분해서요. 이렇게 혹시 보일까봐. 참깨를 안 넣었구나. 가자미 어, 강릉에서 이렇게 사준 가자미로 가, 강릉의 생선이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끓이면 됩니다. 조금 있다가 또 다시 봐요. 가자미가 거의 완성입니다. 가자미가 커서 한 마리만 했어요. 가자미가 아주 커요. 그래서 한 마리만 했어요. 무가 다 익었죠? 그래서 이렇게 가자미 이걸로 이제 아침밥 먹을 거예요. 가자미 완성입니다. 여러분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. 올해 건강 잘 유지하시고 또 만나요. 무가 남은 게 있어서 위에 뿌려줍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